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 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세요? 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 맞습니까? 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헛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맥추절 속에 담겨 있다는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는데, 여러분의 삶에 헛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앞으로 계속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이 기적인 것 아시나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깨신 것 기적입니다. 별로 수군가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음. 어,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이 그냥 평범하고 그냥 늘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라 여기지만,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모든 것들이 다 기적인 것이 틀림이 없어요. 저는 겨우내 얼어붙었던 땅이 녹고 그 땅에서 싹이 돋아나는 걸 보면 참 신비롭고, 겨우내 마른 가지, 아주 정말 가는 그 가지가 그 추운 겨울을 지내고 봄이 되어 거기서 잎이 올라오고 꽃이 올라오고 그러는 걸 보면 야, 신비다, 기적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땅속에 잠자던 굼벵이가 올라와서 잠깐 매미로 짧은 생을 노래하잖아요. 여러분, 그것도 신비고 기적 아닙니까? 알고 보면 우리는 매 순간 기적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늘 가까이에서 쉽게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모든 우리의 삶, 가만히 생각해보면 기적 같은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을 기적 같은 삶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계속 기적같이 펼쳐지게 될 텐데 그 배후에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가지고 오천 명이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그런 이야기이죠. 수의 개념으로 따져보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가지고 오천 명이 먹을 수 있습니까? 그것도 모자라지 않고 남았단 말이죠. 한 어린 아이가 먹을, 먹을 그런 양인데, 저는 이 기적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많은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로 백 명을 먹었다면 기적일까요? 아닐까요? 성경에는 사천 명 먹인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왜 천 명이 모자랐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가지고 천 명이 먹었다면 와, 놀랍죠. 그런데 몇 명? 오천 명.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나누었어요. 그런데 삼천 명은 먹고 이천 명은 못 먹었어. 그러면 이건 기적이에요? 아니에요? 에? 많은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요. 삼천 명은 기적이라고 얘기할 거고 이천 명은 그게 무슨 기적이냐고. 또 삼천 명은 먹은 삼천 명은 감사한 마음을 가졌을 거고 먹지 못한 이천 명은 어떻게 했을까요? 불평했겠죠. 원망했겠죠. 아니 도대체 지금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아니 우리 지금 오천 명이나 있는데 그런데 아니 기왕에 주실 거면 다 주셔야지. 아니 삼천 명이나 먹었으면 그거 놀라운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놀라운 건 사라져 버립니다. 이천 명 먹지 못한 것 때문에 어떻게 할까요? 갈등이 일어나죠. 먹은 사람들과 먹지 못한 사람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날 겁니다. 아마 때로는 서로 먹겠다고 난리법석이 일어나고 아수라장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다행스럽게 오천 명이 다 배불리 먹고, 그것도 어린아이는 빼고 다 먹고, 그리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도 중요하지만 남았다는 것이 저에게는 더 마음에 들어왔어요. 묵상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이 기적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모자라지 않고 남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는 여러분의 삶에도 모자람이 없이 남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니, 요만큼은 잘 이루어졌는데 요만큼은 모자란다면 여러분, 그것 때문에 때로는 의심하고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겠어요? 저는 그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열두 바구니가 남게 하셨던 것처럼 남는 은혜로 축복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남는 은혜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누릴 수 있을까요? 열두 바구니가 남는 은혜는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일까요? 그 첫째는 빈들에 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예요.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빈들. 여러분, 광야입니다. 빈들입니다. 거기 먹을 거 없습니다. 거기 물도 없습니다. 춥습니다. 뜨겁습니다. 또 전갈도 있을지 모릅니다. 위험합니다. 때로는 고독한 자리입니다. 때로는 정말 막막한 그런 곳입니다. 그게 빈들인데 여러분, 그 빈들에 가시겠어요? 오아시스가 있으면 모르지만, 근데 여러분, 빈들에 가야, 그래야 우리는 거기서 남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그 빈들, 척박한 땅이고 메마른 땅이고 거친 곳이고 위험이 있는 곳이고 외로운 곳이고 고독한 자리인데, 그런데 그 빈들에 누가 계셨어요? 주님이 계셨단 말이에요. 빈들에 가야 된다는 저는 이 이야기 속에 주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가야, 그래야 우리는 주님의 계신 그곳에서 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빈들에 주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빈들에 주님이 계신 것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빈들에 온 사람들이 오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빈들에 왔던 그들은 오직 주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에 온 거지 다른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에게 어떤 은혜가 주어졌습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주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빈들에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외로운 자리일 수 있어요. 아픈 곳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마음에 상함이 있을 수도 있는 곳이고 절망도 있고 한숨이 지어질 만한 곳일지 모르지만 거기 주님 계시다면 우리는 그 주님이 계신 빈들로 가야 거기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오병이어를 통해 오천 명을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이 주님의 기적을 우리 모두가 체험하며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남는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현실적인 판단과 염려를 넘어서야 열두 바구니에 남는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는 현실적인 판단을 합니다. 현실적인 생각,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원칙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현실적인 판단과 염려와 우리가 합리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는 거기 머물면 우리는 결코 열두 광주리가 남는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저녁이 되매라고 했습니다. 저녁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된 거죠. 이제는 말씀을 나누는 이 축제의 자리가 이제 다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이제는 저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제 그들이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서 그러면서 어, 그들이 먹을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현장에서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입니까? 첫째는 저녁이 되었다는 문제입니다. 이제 곧 어두워지니까 모임을 계속 이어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 제자들의 판단이 옳아요? 틀려요? 옳지요. 이제는 빨리 보내야 돼요, 집으로. 두 번째 문제는 이 사람들을 다 먹어야 된다면 마을로 내려보내도 먹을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이 먹으려면 지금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돈이 없다는 거예요. 돈이 없다는 거예요. 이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요. 돈이 있으면 사다가 좀 먹이면 될 텐데. 지금 또 문제는 뭐죠? 저녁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하루 종일 그들이 말씀잔치 속에서 있다가 먹지 못하는 가운데 배고픔의 문제가 그들 가운데 찾아왔다는 거죠.
이게 지금 이 현장에 나타난 문제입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아니 기껏 먹을 걸 가지고 왔는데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 간에 기별이나 가겠고 이게 어디 누구 코에 붙이기나 하겠어요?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의 무리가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면 뻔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현실적인 판단으로는 안 됩니다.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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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문제들, 이것이 여기 있습니다. 이제는 아쉽지만 축제를 끝내야 됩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생각이었는데 주님은 생각이 달라졌어요. 오히려 더 축제가 이어지기를 바랬고 오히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주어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가지시고 오천 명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 열두 바구니가 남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모든 사람들에게 보게 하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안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현실적인 생각과 판단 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 머무르면 우리는 남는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올 생각하는 현실적인 판단과 생각들을 넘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 여러분 세상의 이치를 따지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따지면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지요. 그러나 믿음의 세계는 그것을 넘어설 때에 그때에 더 활짝 열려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는 은혜가 이 사람들에게 주어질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의 손에 들려지니 열두 광주리에 남는 은혜가 펼쳐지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말씀하신 주님이, 아니 어린아이가 먹는 도시락밖에 안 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손에 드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이것을 나누어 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에 들려졌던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어땠을까요? 저는 그 시선 속에는 불평도 있었고요, 따가운 시선도 있었고요, 의심도 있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것과 아랑곳 없이 하나님 앞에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들고 하늘로 축사하시며 감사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나누어 주어라. 기적이 일어났어요. 열두 바구니가 남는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라볼 때 의심할 수밖에 없고 불평할 수밖에, 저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을 넘어서서 그것을 손에 드시고 축사하시는 거죠. 주님이 축사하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그리고 이것이 오천 명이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기적으로 이어졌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가루 서말 속에 작은 누룩이 들어가 이 가루를 전부 부풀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지극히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되고 이 지극히 작은 것의 위대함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덩어리, 작은 헌신입니다. 이 작은 헌신 가지고 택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헌신이 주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남는 은혜가 드러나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께 붙들리는 작은 헌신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잘것없는 존재, 연약한 존재 아닙니까? 뭐 내세울 것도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 어린 시절에 뭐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손에 붙잡혔습니다. 주님이 손으로 그것을 드시고 축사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로 쓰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장로로 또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교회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드려진 물고기 두 마리 떡 다 들고 하나님 우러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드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비록 보잘것없고 비록 내세울 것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의 손에 들려지기만 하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어리를 가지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게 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도 그대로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맥추감사절을 지내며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열두 광주리, 열두 바구니가 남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모자라는 기적이 아니라 남는 기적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 펼쳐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빈들로 가야 돼요. 그것이 척박하고 외롭고 고독하고 무섭고 두려운 자리라도 거기 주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마다하지 말고 그 빈들로 가요. 거기서 우리는 열두 바구니가 남게 하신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현실적인 판단 물론 맞아요. 합리적인 생각 물론 맞아요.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원칙들이 있어요. 물론 맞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 현실적인 판단과 그런 합리적인 우리의 생각이 옳다고 하면서 거기 붙들려 있으면 우리는 열두 바구니가 남는 기적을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그런 판단과 생각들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신뢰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작은 것이라도 주님의 손에 들려지면 위대한 역사가 펼쳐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의 손에 들려지는 작은 헌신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열두 광주리, 열두 바구니가 남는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